교회가 있기 때문에 좋아하고 또는 갈멜산 기도원이 있기 때문에 좋아합니다. 1년에 몇 차례씩 집회를 하게 되는데 안양에 올 때마다 이렇게 좋은 곳이 우리 안양이라서 얼마나 감사한지, 저도 이제 은퇴하고 안양에 와서 살라고 그럽니다. 그때 되면 안양 북부교회 출석할지도 모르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살아갈수록 은혜와 사랑과 능력과 축복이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온사랑교회가 가장 아름답고 행복한 교회라고 늘 생각하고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면서 목회하고 있습니다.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교회가 가장 아름답고 행복한 교회라고 생각하십니까? 어떻게 그렇게 잘하십니까? 여러분, 안양북부교회는 우리가 같은 노회 시찰에서 또 존경하는 우리 임정근 목사님께서 사역하시고 또 우리 신실한 장로님들, 권사님들을 여러 번 알기 때문에 안양북부교회만큼 좋고 아름답고 행복하고 위대한 교회가 대한민국에는 없는 줄로 믿습니다. 더 위대한 교회, 더 놀라운 교회, 더 풍성한 교회, 더 하나님을 잘 경외하고 섬기는 그런 멋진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성경에도 보면 이 골로새 교회가 아주 아름답고 행복한 교회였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실제로 이 골로새 교회가 아름답고 행복한 교회가 될 수 있는 그런 형편과 처지, 여건, 분위기, 지역적 환경이 아니었습니다. 골로새 지역은 교통 요충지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면서 거기에 정착하여 살기 때문에 혼합 백성들이 살고 혼합 문화가 만연했던 곳이 골로새 지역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유대교 사람들이 거기에 이주해서 살았기 때문에 유대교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지만 예수님을 부정하고 부인하잖아요. 율법을 지켜야만 구원을 받고 할례를 받아야만 구원을 받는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복음을 따라서 교회가 세워진다는 것이 여간 힘들고 어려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당시에는 골로새는 헬라 문화권에 있었기 때문에 헬라의 사상과 철학과 이념으로 물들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그리스도인들이 교회 생활을 하고 교회를 세운다는 것이 여간 힘들고 어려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당시에는 영지주의 사상이라고 영은 거룩하지만 육은 더럽다, 부패한 것이다. 그래서 더러운 육체를 마음껏 내둘러도 상관이 없다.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부정하고 그러면서 이원론적 사상을 주장하기 때문에 그런 이원론적 사상 가운데서 여러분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이 보통 힘들고 어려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당시에는 거짓 교사들이 많아가지고 신비주의를 주장하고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잘못된 길로 인도하는 이런 문화, 이런 분위기, 이런 여건, 이런 지역이기 때문에 그런 지역에서 골로새 교회가 정말 아름답고 행복한 교회가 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골로새 교회의 형편과 처지를 들어보니까 얼마나 아름답고 멋지고 위대한 교회가 됐는지 정말 눈물겹도록 감동하고 감격했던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기도할 때에 너희들을 말하면 하나님 앞에 너무너무 감사한다는 거예요. 왜? 너무나 신앙생활을 잘하고 너무나 좋은 교회를 세우고 너무나 행복한 교회를 잘 세웠기 때문에 생각할 때마다 감사하고 기뻐하고 기도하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골로새 교회가 어떤 교회의 신앙생활의 모습을 가지기 때문에 바울이 그렇게 칭찬하고 아름답고 행복한 교회라고 지칭을 했습니까? 그들은요, 주 예수에 대한 믿음이 신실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신앙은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따라가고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하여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삶이 올바른 신앙생활이고 아름다운 신앙생활이고 행복한 신앙생활이 되는 줄로 믿으시면 아멘. 오직 예수 있잖아요. 골로새 교회 성도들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고 언제나 주와 함께 주님을 위해서 삶을 살아가는 신실한 우리 성도들이 되어졌어요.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와가지고 예수 그리스도 그 이외에도 구세주가 있을 수 있고 우리가 믿어야 될 대상이 있을 수 있다라고 주장을 했지만 그런 자들의 미혹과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흔들리지 않았어요. 오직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고난받으신 예수님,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 나를 위하여 부활하신 예수님, 나를 위하여 승천하시고 지금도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나를 위하여 중보하며 기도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자기의 구세주를 믿고 신뢰하면서 신앙을 지켰기에 그들의 믿음이 얼마나 견고하고 확실했는지 몰라요.
그래서 바울이 너무너무 감동하는 것입니다. 저렇게 예수 중심의 신앙생활을 할 수 없는 성도들이고 지역이고 환경의 여건인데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저렇게 잘 믿을 수 있는가? 모든 헬라의 사상과 철학과 이념을 다 뿌리치고 오직 유일하신 참된 구세주인 예수 중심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었던가? 너무너무 감동하고 감격했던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골로새 교회가 빌레몬의 집에서 교회가 개척되어져서 제 골로새 지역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빌레몬의 집에 와가지고 믿음생활을 하면서 교회가 점점 더 부흥하고 성장하고 왕성하게 이렇게 일어나게 되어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이다 보니까 여러분, 자기와 같은 성향과 기질과 스타일이 있는 사람도 있지만 다양한 그런 기질과 개성과 스타일을 가진 사람들이 있을 수 있는데 골로새 교회는요, 모든 성도들을 사랑했다고 했습니다. 모든 성도들을 사랑했다. 저는 이 골로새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마다, 연구할 때마다 감동을 받아요. 어떻게 사람이 모든 성도들을 사랑할 수 있었던가? 여러분, 내가 낳아서 길렀던 자식도 내 마음에 들지 않을 때가 있어요, 있어요, 있습니다. 내가 낳은 자식도 여러분 정말 내 마음에 안 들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내가 가르친 제자들 가운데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이런 제자들이 정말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서울 한영신학대학원에서 10년째 강의하고 있는데 1년에 수십 명의 이제 제자들이 배출되잖아요. 그런데 이 제자들 보면 정말 이 강의할 때 집중해서 강의를 잘 듣는 제자들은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몰라요. 그리고 강의하기 전에 꼭 음료수 갖다 주는 제자들은 더 사랑스럽고, 강의 끝나고 난 다음에 강의 교수 평가할 때 좋게 평가하면 더 사랑스럽고, 그런데 어떤 친구들은 이렇게 강의 시작하면 자빠져 자. 얼마나 속상한지 몰라요. 나를 무시하나? 내가 수원에서 이 구로동까지 가가지고 강의하는데 내가 강의비를 많이 받는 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교통비 빼면 없어요, 강사들은. 그런데도 불구하고 모든 것을 마다하고 가서 강의하면 잘 들어야 되는데 듣지 않고 이렇게 부정적으로 반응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교회 안에도 마찬가지죠. 골로새 교회 안에도 다양한 기질과 성향과 스타일이 있는 성도들이 있는데 골로새 교회는요, 모든 성도들을 사랑했어요. 인간적인 사랑, 부모의 사랑, 스승의 사랑, 친구의 사랑으로 사랑하게 되었으면 모든 성도들을 사랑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들은요, 하나님이 자기들을 사랑해 주신 그 사랑을 깊이 마음속에 새기면서 이런 사람은 이런 대로 사랑하고 저런 사람은 저런 대로 사랑하고 그런 사람은 그런 대로 사랑하고 정말 온 교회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다 사랑하다 보니까 모든 성도들에 대한 사랑이 넘쳤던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성적인 사랑으로 사랑하면 사랑하지 못할 사람도 많고, 여러분, 친구적인 필레오적 사랑으로 사랑하면 사랑하지 못할 사람도 많고, 가족 간에 하는 스톨게적 사랑으로 사랑하면 사랑하지 못할 사람들이 많지만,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의 사랑으로 사랑하면 모든 성도들을 다 사랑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골로새 교회는 그런 사랑을 실천했어요. 저도 이제 이 목사님은 37년 목회하셨지만 저는 이제 30년째 목회를 하고 있는데, 개척에서 한 가정 한 가정씩 이렇게 하나님이 보내주셔서 맞이하여 교회를 세워가면서 보니까 다양한 기질과 스타일을 가지고 또 과거에 여러 많은 경험을 가진 성도들이 이제 오시잖아요. 오시는데 하나님이 보내주신 성도라고 생각하니까 어떤 스타일과 어떤 기질과 어떤 성향의 모습을 가지고 오든지 간에 그렇게 사랑스러울 수가 없어요. 아마 우리 이 목사님은 더 하실 거예요. 모든 성도들을 볼 때 어떻게 해서 이렇게 귀한 성도들을 하나님이 보내주는가? 내 마음에 다 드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보내주셨다고 생각하니까 그렇게 사랑스럽고 존경스러워서, 어떨 때는요, 성도들 보면 너무 사랑스러워서 눈물 흘릴 때가 많아요. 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런 성도를 보내주셨는가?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들 다 사랑할 수 있지만 인간적인 사랑은 다 상대적인 원리에 따라서 하는 상대적 사랑 아닙니까? 상대적 사랑하는 나도 내 마음에 안 드는데 누가 내 마음에 들겠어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마음에 100% 드십니까? 아무도 아멘을 안 하잖아요. 누가 내 마음에 들겠어요? 아무도, 나도 내 마음에 안 들고 내가 낳은 자식도 내 마음에 안 든 구석이 많고 40년, 50년 살았던 부부간에도 마음에 여러분들은 100% 드시지요? 아멘을 안 하잖아요, 지금.
그런데 누가 내 마음에 들겠어요? 내 마음에 들어서 사랑하면 사랑하지 못할 때가 많지만 하나님의 사랑으로 내 안에 십자가의 사랑으로 나 같은 죄인을 뭘 보시고 뭘 보시고 무슨 가능성이 있다고, 무슨 잘남이 있다고, 무슨 똑똑하다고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이 사랑해 주셨어요. 내 모든 허물과 죄를 다 십자가에 담당해 주시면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구원한다, 너는 나의 자녀다, 너는 나의 영원한 기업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반열에 서게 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해 보면 여러분 많은 입 있어도 다 그 사랑을 표현할 수가 없는 것이죠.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어찌 다 표현할 수 있겠어요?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넘치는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와 넓이와 높이와 측량할 수 없는 그 사랑으로 보면 모든 사람들을 사랑할 수가 있는 거죠. 골로새 교회는 그런 사랑으로 사랑했던 공동체가 됐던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감동하는 거예요. 여러분, 골로새 교회 성도들은요, 이 땅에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는 거기에 집중하며 살지 않았어요. 시편 19편 10절의 말씀에 보면 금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사랑할지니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금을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자기들의 유일한 소망은 하나님의 나라, Kingdom of God, 하나님의 나라. 저 영원한 나라의 영생문락을 누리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을 두니까 세상에서 먹고 마시고 즐기는 것, 이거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언제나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에 가 있어서 그 나라의 영광을 품다 보니까 이 땅에서는요, 염려할 것도 많고 걱정할 것도 많고 근심할 것이 많지만 그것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삶이, 우리의 심령이 흔들리지 않았어요. 어려움이 오면 아, 어려움이 없는 것 같다. 자, 주님 앞에 기도하고 의지하면서 감당하면 되지 뭐. 그런 마음을 가지고 신앙의 경주를 다했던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됐어요. 하나님이 은혜 베풀어 주시고 축복해 주시면 하나님 앞에 너무 감사해서 기뻐 뛰고 춤을 추면서 천국은 이보다 더 영광스럽고 좋을 거야. 그러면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가지면서 삶을 살았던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되어져서 바울이 얼마나 감동하고 감격했는지 몰라요. 여러분, 골로새 교회가 이렇게 주 예수에 대한 믿음과 모든 성도들에 대한 사랑과 하늘에서 하던 소망을 가진 멋진 교회, 위대한 교회, 행복한 교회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첫째는 하나님의 은혜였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강물처럼 계속 이렇게 흘러가고 샘물처럼 솟아나고 폭포처럼 떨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가 온 교회 전체에 뒤덮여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주 예수에 대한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과 그리고 하늘에 쌓아둔 소망을 가졌습니다. 둘째는 에바브라라고 하는 신실한 목회자 때문에 골로새 교회가 에바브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치고 양육하고 목회하고 리드하고 지도했기 때문에 그 교회가 행복한 교회, 건강한 교회, 위대한 교회, 칭찬받는 교회가 될 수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먼저 믿은 빌레몬이나 그리고 골로새 교회의 장로님들, 안수집사님들, 권사님들이 온 교회를 평안하게 든든하게 잘 이렇게 리드하고 세워졌기 때문에 여러분들처럼 가장들, 가원들이 하나가 되고 한마음이 되고 한 뜻을 품고 정말 앞장서 모델적이고 모범적이고 너무나 멋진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모든 골로새 교회 성도들은 그 영향을 받아서 골로새 교회가 잘 세워졌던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안양북부교회를 생각하면서 골로새 교회를 많이 생각했습니다. 안양북부교회는 골로새 교회 같은 교회인 줄로 믿으시면 아멘. 여러분, 정말 주 예수에 대한 믿음이 얼마나 좋은지 개인적으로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을 볼 때마다 정말 주 예수에 대한 믿음이 너무나 신실하고 너무나 귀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다 라고 하면서 큰 감사와 여러분 기대감이 넘어지죠. 안양북부교회는요, 모든 성도들을 사랑함이 넘치는 줄로 믿습니다. 왜 다 내 마음에 드는 사람도 있겠어요. 그러나 모든 것을 감안하고 감수하면서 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풍성한 사랑이 넘치는 이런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먹을까 염려하는 이런 사람들이 아니라 하늘에 쌓아둔 소망을 가지면서 장차 얻어질 그 영광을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나아가는 위대한 교회, 멋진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 임종근 목사님과 함께 목회 사역을 잘 마무리하고 이제 임 목사님의 후임자 목사님을 여러분들이 잘 이렇게 모셔서 이 아름다운 전통과 멋진 모습을 잘 이어가면서 더 위대한, 더 놀라운, 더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워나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모든 우리 노회 산하의 모든 교회들에게 귀감이 되고 자랑이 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여러분, 안양교회가 이렇게, 북부교회가 이렇게 멋진 교회, 아름다운 교회가 될 수 있었던 것은 골로새 교회에게 임하신 하나님의 은혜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안양북부교회에 넘쳤기 때문에 나타난 결과이고 열매인 줄로 믿으시면 아멘. 또 하나는 우리 존경하는 임정은 목사님의 38년, 37년 이 목회 사역 열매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가지게 돼요. 제가요, 우리 임정은 목사님을 얼마나 존경하고 사랑하는지 모릅니다. 제 대학 선배이고 대학원 선배이시고 노회 선배이시고 시찰의 선배이고 늘 그래서 저는 우리 임정은 목사님 앞에만 서면 작아지는 거예요. 늘 겸손하게 되어서 우리 노회 산하의 모든 목사님들이, 후배 목사들이 임정은 목사님을 제일로 존경하고 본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영성과 지성과 인격과 그 세심함과 조직적인 부분들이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탁월함이 있습니다. 이 목사님의 목회 사역을 통해서 안양북부교회가 이렇게 건강하고 멋진 아름다운 교회가 된 줄로 믿습니다. 원로 목사님으로 잘 추대해 드려서 남은 생에 덜도 더도 말고 120년만 살다가 하나님 앞에 가셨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임 목사님은 오래 사실 거예요. 왜냐하면 천국의 문 앞에까지 갔다 오신 분이기 때문에 오래 사실 거예요. 여러분, 이제 37년 목회를 잘 마무리하고, 이제 내년까지 하면 38년 목회를 잘 마무리하고 노후에 정말 멋지게 아름답게 사모님과 함께 행복하게 잘 사시도록 영광스럽게 잘 추대해드리고, 여러분, 이제 그 목사님의 모든 목회의 유지를 잘 받들어서 하나님 앞에 교회를 잘 세워나감으로 말미암아 온 우리 노회 안에, 한국교회 안에 정말 기감이 되고 자랑이 되는 멋진 교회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골로새 교회가 아름답고 행복한 교회가 된 것처럼 안양 북부교회도 갈수록 세월이 흐르고 더 많은 부흥과 성장이 될수록 아름답고 행복한 교회가 되어지는데, 우리 모두 마음을 열고 함께 하나가 되고 함께 예배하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섬기고 함께 하나 되어 지킴으로 말미암아 영광 돌릴 수 있는 멋진 성도, 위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